자, 십팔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길이가 팔 엘인 직육면체 막대 에이비씨가, 자, 에이비씨가 어, 수평으로 평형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길이가 팔 엘인 직육면체 막대 D를 어, A와 C와 길이 방향으로 나란하게 놓은 모습을 나타낸 거죠. 다 지금 길이는 다 팔 엘짜리예요. 자, B, C, D의 질량 각각 삼 엠, M, M으로 다 표기가 돼 있고요. 에이디가 수평으로 평형을 유지할 때 기준선에서 D까지 거리 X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가, 아, 그래서 요게 지금 요 기준선이 여기죠. 여기서부터 최대값과 그 다음 최소값 여기 당겨졌을 때, 멀리 갔을 때 차가 육 엘이다. 이렇게 해서 문제가 주어졌습니다. 그러니까 이 문제는요, 사실 약간 이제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볼 수 있으면 돼요. 뭐냐면 결과적으로 요게 질량 M짜리잖아요. 이게 최소값이라는 얘기는 이만큼 왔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이쪽으로 지금 돌림힘이 발생할 테니까 이쪽이 묵직해진 거야. 쉽게 말하면 이렇게 돌아갈 거 아니에요. 이게 무너질 거 아니에요. 그럼 이쪽으로 무너지게 되면 여기가 바로 받침점이 돼서 이렇게 다 무너져 버리겠죠. 돌아가면서. 반면에 이 녀석을 갖다가 이쪽 최대 이제 멀리 밀 때까지 밀다 보면 이제 이쪽이 묵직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돌아가겠죠. 이렇게 전복이 돼 버립니다. 그럼 그때는 받침점이 여기를 받침점을 기준으로 돌아간다 이 얘기예요. 그래서 이 문제를 보게 되면 결과적으로 최소값일 때는 여기 보면 받침점 요거, 그 다음에 최대값일 때는 받침점이 요거 해서 두 가지 상황을 우리가 살펴보면 되는 거죠. 그럼 첫 번째부터 한번 볼게요. 첫 번째 상황을 보면 이제 뭐 좀 요거부터 지우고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은 뭐 살펴보면 결과적으로 요 밑에 거는 신경 쓸 필요 없고 이러한 지금 시소에다가 삼 엠짜리, large M짜리, small M짜리가 올라가 있는 거거든요. 그러면 그걸 통해서 이제 평형관계 찾으면 되는 거죠. 그럼 이제 하나 올려놓고 우선 삼 엠짜리 있어요. 삼 엠짜리. 요 삼 엠짜리가 있으면 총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지금 오죠. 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오입니다. 근데 지금 요 삼 엠이라는 거는 팔 엘짜리에 지금 여기 팔짜리의 중심 요 사짜리잖아요. 사에 위치하니까 여기서부터 이 받침점까지 거리가 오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니까 요 차이, 요 차이. 요거는 일이 되겠죠. 그래서 요 거리가 일이에요.
됐죠? 그 다음에 요 large M짜리를 한번 살펴볼게요. large M짜리. large M짜리는 결과적으로 여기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잖아요. 그런데 여기 출발, 여기, 여기 만나는 점 보면 여기가 여기서부터 받침점까지가 이로 나와 있죠. 이. 여기 이입니다. 근데 여기서부터 이가 더 들어가니까 요 부분 얼마가 되냐면 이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요거, 요 M짜리, 요 M짜리는 최소값일 때 지금 하고 있으니까 요 위쯤, 요쯤에 한번 와 있다고 한번 보게 되면 M을 여기다가 한번 표기해 볼게요. 그러면 요 기준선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X에다가 여기서부터 여기 또 절반 가야 되니까 사라는 거리가 되겠죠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X 플러스 사가 되는데, 문제는 요 받침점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, M까지 거리 길이를 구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여기 X 플러스 사인데 총 여기서부터 요 길이를 구하면 받침점이 여기잖아요. 오잖아요. 오에서 총 요 길이라는 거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 총 오라는 길이에서 X 플러스 사라는 걸 빼주면 되죠. 그게 요 받침점에서 요 M까지의 길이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한 가지 조건, 이제 돌림힘 평형 살펴보면 삼 엠짜리는 받침점에서 일 떨어져 있고요. 이쪽 돌림힘, 여기도 이제 왼쪽 돌림힘 보게 되면 여기는 M짜리가 요거 빼주면은 어, 일 빼기 X가 되겠죠. 오에서 요거 빼주니까 이거랑 large M에다가 이를 곱해준 거, 요게 같아야 된다. 그럼 요거 살펴보면 결과적으로 사 엠 빼기 엠엑스는 이엠이라는 이엠이란 아, 이엠이라는 첫 번째 조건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. 그쵸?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조건을 살펴볼게요. 좀 복잡하니까 다 지워볼게요. 그때는 이제 얘가 최대로 멀어지게 됐을 때, 최대로 멀어지게 됐을 때 전복되는 거 살펴보니까 그때는 기준점이 여기 받침점이 여기라고 그랬죠. 그쵸? 그러면 얘는 large M 하나랑 요 small m 하나, 얘네 둘이 요 지금 요 시소에 얹혀 있는 거, 요것만 생각해 보면 돼요. 그래서 요것도 한번 간략하게 한번 나타내 보면 이렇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여기 받침점 있는 데다가 우선 large M이 요쪽에 와 있죠. 요쪽에 large M이 여기 와 있습니다. 그럼 얘 한번 받침점에서 길이를 찾아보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오예요. 밑에 나와 있잖아요. 그쵸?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, M까지가 사거든요. 맞죠? 어, 근데 아, 그렇게 할 필요 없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팔이잖아요. 지금 팔. 팔에서 여기 지금 여기가 사인데 팔에서 요 사만큼을 진행하게 됐을 때 지금 여기 보면 구. 아이, <laughs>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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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자꾸 여기 해서 다시 한번 쓸게요, 선생님이. 자, 다시 한번 쓰면 자, 너, 너도, 너도 없어져. 너도 없어져. 정신없어, 정신없어. 자, 지금 여기가 전체가 팔이죠. 팔에서 삼 들어가고 사 들어간 위치에 지금 M이 있었어요. 그쵸? 팔에서 삼 들어가고 사 들어가는 위치에 M이 있었으니까 이 부분이 얼마가, 얼마가 들어간 거냐면 여기까지 칠 들어간 거예요. 근데 전체가 팔에서 얘가 칠만큼 들어가서 요 사이 거리는 얼마가 되냐면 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와 여기 사이 거리가 일입니다. 됐죠? 그 다음에 요 M인데요. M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X에서 얘 지금 사 더 들어간 거니까 플러스 사죠. 근데 문제가 최소값과 최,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가 육이라고 그랬으니까 지금 우리는 얘가 최대로 멀어지는 거니까 여기서 육이 더 들어가야 되는 거죠. 이해가죠? 그래서 요 M이라는 애가 있는데 요 M이라는 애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어떻게 되냐면 x 플러스 사 더하기 육이니까 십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이거잖아요. 요 받침점까지 거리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예를 들어서 어, 어디까지 가니? 여기서부터 M까지 있는 게 x 플러스 십인데 거기서 여기 지금 요, 여기 받침점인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팔이잖아요. 팔. 전체가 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팔. 그래서 여기서 x 플러스 십에서 요 팔까지 거리를 빼면 이만큼에서 요만큼 요 중심까지 요 거리 빼주면 요 중앙 사이의 거리가 나오죠. 그래서 x 플러스 십에서 팔을 빼주면 x 플러스 이가 됩니다. 됐죠? 근데 뭐 그렇게 되면 끝났죠. 한번 보죠. 그럼 여기서 평형 조건을 한번 써보게 되면 자, large M 곱하기 일이고요. 요거랑 그 다음에 small m 곱하기 x 플러스 이 한 것이 평형을 이뤄야 돼요. 그럼 여기서 관계식은 m은 mx 플러스 이엠이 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. 근데 지금 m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 엠엑스라는 거 있잖아요. 요걸 없애주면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요 관계를 살펴보게 되면 엠엑스라는 것은 사 엠, small m에다가 빼기 large m, 이엠이 되는 거죠. 그럼 여기다 이제 요거 대입하면 m은, large m은 사 엠 빼기, 어, 이 large m 더하기 이 small m이 되죠. small m이 안 써집니다. 저기 넘어가면 안 써지더라. 더하기 <laughs> 다시 좀 작게 쓰자. 어, 빼기 이 large m, 그 다음에 어, 여기가 플러스 이 small m이 되죠. 그럼 여기가 육 small m이 되고 이쪽 넘기면은 삼 large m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large m은 이엠이 된다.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이렇게 체크하면 되네요.